마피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입니다. 자, 오늘은요 크고 아름다운 아주 아주 실한 전복을 가지고 왔어요. 제가 지난주에 지인한테 전복을 받았는데요, 주말 내내 전복을 먹으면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보통 전복이 한 요만한 것들을 많이 먹었는데 그 전복이 진짜 컸어요. 가장 큰 특대 전복을 먹으니까 이것도 맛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아, 우리 마피아분들 큰 전복 먹는 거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서 제가 특대 전복을 주문을 했습니다. 크다. 엄청 크다. 손바닥만 합니다. 이게 전복 주댕이에요. 윗부분, 빨판. 자, 손질 방법은 이 빨판에 더러운 게 있어요. 칫솔 같은 걸로 문질러 줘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이 사이사이에도 조금 더러운 것들 이렇게 칫솔로 닦았으면 흐르는 물에 씻어주시고, 이대로 조리해서 먹기도 하는데요. 전복 살하고 껍데기하고 분리하는 방법, 간단한 방법입니다. 칼로 하지 마시고 장갑은 꼭 끼세요. 숟가락은 이 부분이 얇은 숟가락이 제일 좋아요. 내장이 붙어 있잖아요. 이쪽 말고 주둥이 부분 이렇게 들어보면 관자하고, 예, 관자 껍데기 붙어 있는 부분, 요 부분 여기다가 거꾸로 꽉 눌러 가지고 뚝, 예, 떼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숟가락이 제일 좋아요. 그러면 깔끔하죠? 보통 전복 중에서 가장 큰 ultra super big 전복이 키로당 일곱 개 있는 거 육만 원입니다. 그래서 열네 마리 이 킬로그램 십이만 원. 돈 좀 썼지요? 그렇게 샀습니다. 전복을 다 손질해서 껍질하고 분리를 이렇게 시켜놨어요. 이 전복을 가지고 몇 마리는 회로 해 먹고 몇 마리는 버터구이, 그리고 전복 오향 동파, 동파육을 하고요. 그리고 엊그저께 이 전복이 아니라 좀 작은 전복으로 제가 전복장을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 손이 뭐 작은 손은 아닌데 이렇게 두 개 하니까 손에 꽉 찹니다. 우선 전복회를 하겠습니다. 전복회 이렇게 네 마리 물기 좀 제거하고요. 이렇게 뒤집어서 해야 돼요. 회 뜰 때는 칼집을 내는데, 자, 주둥이 부분을 이렇게 삼각으로 파줄게요. 주둥이가 있어요. 칼집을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제, 와, 이거 진짜 싱싱하고 단단해서 어, 칼이 안 들어가네. 원래 칼질을 잘하면 더 얇게 썰어야 되겠지만 저는 뭐 네 마리 먹을 거니까, 자, 요리해 놓고 조금 자신이 없을 때는 깨를 뿌려주면 됩니다. 예, 이렇게 버터구이는 이렇게 칼집을 사선으로 이렇게 내가지고 깊이 깊이 이렇게 준비를 해주면 돼요. 그리고 여기다가는 초장, 참기름, 소금. 이 전복 버터구이는 무조건 물에다가 데쳐서 해야 됩니다. 그냥 하면요, 전복에서 물이 나와가지고 아주 막 물도 질척하고 질겨지고 맛이 없어요. 전복살이 물에서 거의 다 데쳐진 다음에 버터하고 후추, 로즈마리 향 같은 게 마늘 향이 싹 입힐 정도로만 하는 거예요. 끓는 물에 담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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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궈. 전복은 너무 많이 익히지 마시고요. 이렇게 망고처럼 벌어지면 꺼내시면 됩니다. 크다, 아름답다. 바로 지체 없이 버터구이로. 자, 마늘로 향을 올리고 해도 되고요. 그냥 살짝 향만 입히면 되니까 어떻게 해도 상관이 없어요. 버터는 버터는 기버터. 자, 마늘. 마늘은 절대 찐 마늘 하지 마세요. 찐 마늘 하면은 알리신이 더 매운맛을 내가지고요, 마늘의 고소한 풍미보다는 그냥 매운 냄새가 납니다. 그러니까 절대 다진 마늘 쓰지 마시고 통마늘을 편 썰어서 이렇게 쓰세요. 자, 이 상태에서 소금 살짝, 그리고 후추. 자, 이제 뒤집어 볼게요. 뒤집으면 응, 아니야. <laughs> 조금만 더 색깔나게. 이제 됐을까? 아우, 야, 살짝 마 선생님이 오셨습니다. 자, 됐습니다. 됐어요. 이거는 청경채를 이렇게 끝에 꼬리에 꼬리를 물고 동그랗게 해주시면 아무런 기술이 없어도 그럴싸한 요리가 됩니다. 여기다가 동파육하고 전복 같이 할 거예요. 고기가 좀 부서지네. <laughs> 왜 이러지? 죄송합니다. 이거 외국산 고기를 써서 그런가 봐요. 이 국산 고기였으면 더 좋았을 것을 것을 것을. 이게 바로 전복 오향이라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전복장, 전복장. 그리고 여기서 진짜 기대가 되는 게 바로 이 양송이입니다. 이 양송이 버섯을 여기다 같이 넣고 했는데 요거 맛이 어떨지 기대가 돼요. 냄새는 기가 막히다. 예, 자, 전복회, 그리고 전복 버터구이, 전복 동파육, 전복장. 맛상무가 원래 술은 안 하지만 한 잔만 할게요. 한 잔만. 안주가 너무 좋아서 안 할 수가 없어. 강하게 고량 한 잔 하겠습니다. 딱 한 잔만 할게요. 자, 담그! 맛있어. 음. 단면 보세요. 와, 미쳤다. 불에다 한번 데쳤기 때문에 안쪽은 부드럽고요. 버터 풍미가 확 느껴지면서 겉에는 고소하고 마늘향 나고 안 맛있을 수가 없어. 진짜 맛있어요.
음, 아, 잠깐만. 아우, 아우, 아, 입술 씹었어. 아, <laughs> 진짜 미치겠네. <laughs> 아, 소독해야지. 담그. 아, 자, 회 한 잔 마시죠? 이거는 이제 기름 소금에 찍어서. 음. 음. 아. 자, 초장하고 참기름 소금이 있는데요. 참기름 소금이 더 맛있어요. 초장은 오징어 같은 거, 특히 좀 향이 좀 적거나 좀 무른 생선 같은 경우는 초장 괜찮은데요. 단단한 거는 참기름 소금이 맛있어요. 이 느낌이 송이버섯 있잖아요. 그 송이버섯이 아주 싱싱하면 단단하거든요. 그걸 참기름 소금에 딱 찍어 먹는 그런 느낌입니다. 전복 회 맛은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요거는 크기, 신선도, 그리고 자르는 두께에 따라서 맛이 달라지는데 크기 크죠? 신선도 좋죠? 제가 칼질을 못해서 겁나게 두껍게 잘랐죠? <laughs> 그러니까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음. 버터구이가 맛있나요? 전복회가 더 맛있나요? 버터구이가 더 나아요. 그런데 아, 술 한잔 하기에는 전복회가 훨씬 낫습니다. 고소함과 이 부드러움과 쫄깃함은 버터구이가 훨씬 나아. 근데 이거 소주 안주로는 조금 그렇잖아요. 이건 맥주 안주. 자, 이쯤 먹었으면 동파육 갑니다. 동파육은 기름 부분이 맛있죠. 예. 동파육은요, 그냥 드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같이 싸서 먹는 거예요. 자, 이렇게 들어가지고, 자, 동파육 소스는 중국식 노추간장, 그리고 그냥 간장, 굴소스, 흑설탕, 물, 맛술 넣고 달달달 끓여요. 여기에 팔각은 꼭 들어갑니다. 그래가지고 졸인 다음에 마지막에 전분으로 농도 맞추고 참기름 한 방울 휙 돌려서 내면은요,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조미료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무조건 맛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전복, 전복하고 청경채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음, 와, 오, 사실 버터구이가 짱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동파육, 전복도 맛있는데. 아, 한 잔만 하려고 그랬는데 한 잔 더 할게요. 아, 지화자 좋다. 지화자 좋다. 전복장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겁니다. 예. 밥 한 공기 하고. 자, 이거는 칠 미짜리가 아니라요, 일곱 마리에 이만 원짜리입니다. 여기는 전복 내장까지 같이 했어요. 자, 전복 내장 보이죠? 내장 생으로 먹으면 좀 위험하다는데 그래서 이렇게 조리를 했습니다. 내장 먼저 먹어볼게요. 음, 음, 삶은 계란 노른자 같은데 그 쌉싸름한 맛이 나요. 자, 밥 한 숟갈 먹고 전복장.
밥도둑 맞네 이거. 양송이, 양송이 요거 궁금합니다. 밥에다 올려가지고. 자, 전복장 양송이. 예. 음, 첫 맛은 전복보다는 부드럽지만 쫄깃함이 전복하고 좀 비슷하고요. 뒷맛이 양송이 향이 나니까 겉에는 짜고 안에는 쫄깃하고 신선하고 괜찮습니다. 아, 물론 전복보다는 안 맛있지만 전복의 양을 늘리려면 <laughs> 양송이를 하나 사서 같이 담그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도 맛있다. 자, 일 킬로그램에 칠 미짜리 대왕 전복을 아낌없이 아주 맛있게 잘 먹었어요. 살아가면서 행복이라는 게 멀지 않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냥 육만 원으로도 충분히 행복해질 수 있고요. 작은 전복도 맛있지만 정말 큰 전복 한번 드셔보세요. 입안 가득 깨무는 느낌이 탁 물면서 아, 이게 행복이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순위 한번 먹어보면요, 어, 처음에는 이 버터구이가 가장 맛있었는데 먹다 보니까 버터구이보다도 이 오향 전복이 더 맛있어요. 제가 이 레시피는 올려드릴 테니까요, 꼭 한번 해보시고요. 버터구이 맛있고, 자, 회도 맛있고, 그리고 밥 반찬으로는 이 전복장이 아주 맛있습니다. 아, 삼 등과 사 등은 우열을 겨룰 수가 없지만은 배고플 때는 밥에다가 전복장 먹는 게 다른 것보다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그때그때 달라요. 아주 오늘 전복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예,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